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네, 구약 성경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서, 그리고 두 번째는 선지서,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가서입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서라고 불리는 잠언은요, 욥기, 시편, 전도서, 아가서와 함께 시가서에 속하는 성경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잠언으로 번역되는 히브리어 마샬은 메시지 또는 지혜로운 말이라는 뜻을 의미하고 있는데, 잠언은 지혜로운 삶을 독려하기 위한 짧고 간단한 그 명료한 글뿐만 아니라 또 긴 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혜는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에, 계획에 따라 생각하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삶에 접근하는 것이 바로 잠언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혜인 줄 믿습니다. 솔직히 지혜로운 삶은요, 우리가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성찬주일 말씀처럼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혜와 비슷한 의미의 단어가 바로 지식이라는 단어를 볼 수가 있는데, 지식과 지혜의 차이점을 한번 보면요, 지식은 내용에 대한 이해와 학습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책, 강의, 인터넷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그 정보들을 머릿속에 기억으로 남겨놓습니다. 쉽게 말해서 공부해서 얻는 것들을 우리가 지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에 지혜는 지식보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혜는요, 일반적으로 시간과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데 그 결과로 생각과 판단력이 발전합니다. 또 지혜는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가져온 깊은 통찰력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책을 통해서 역사적 사실을 배우고 영어 단어의 뜻을 암기하고 과학적 실험을 통해서 자연 법칙을 깨닫는 것, 이것은 지식입니다. 그리고 반면에 과거의 사건으로부터 교훈을 통해 또 실생활에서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깨닫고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 지속 가능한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것은 지혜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지식과 지혜를 하나의 공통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을요, 다 같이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 영어 성경을 보면 지식은 날리지, 그리고 지혜는 wisdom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이 경외함은 아는 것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믿음은 지식 자체가 아니라 바로 지식의 시작, 즉 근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근원은요, 출발점을 뜻합니다. 출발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식의 출발, 시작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의 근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바로 날마다 우리는 죄라는 것을 짓고 있는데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야훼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모세가 이제 출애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이 포함된 율법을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하면서 이 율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모세는 율법을 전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과 열심보다, 그리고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우리가 그 뜻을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온전히 존경하고 그분을 정말 위대하신 분으로 높인다는 것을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우리가 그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자신을 계시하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에게 자신을 계시했을 때 그분의 그 위대한 능력으로, 그 위대한 능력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린 너무 떨립니다. 그래서 직접 하나님의 만남을 우리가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것보다 당신을 통해서, 모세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세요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우리에겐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요, 축복 플러스 두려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쉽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어렵다는 것은 불편하다, 싫다의 의미가 아니라 존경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어렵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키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지만 잘못된 경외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잘못된 경외심은 나의 삶에서 여전히 나의 기세가 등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내 마음 속에서 어떤 물질에 끌리는 것, 그리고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에 넘어서 내가 다른 것들을 좋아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다른 것들, 또 내 자신을 중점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이 교만한 태도를 바로 나의 기세가 등등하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중요한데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 주변 사람들의 어떤 반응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나의 기세가 등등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창세기 사 장을 보면요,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나오는데 어떤 사건입니까? 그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살인 사건입니다. 이 형 가인이 제사를 드렸는데 그 제사는 사심 없이 하나님을 섬긴 참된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해서 자신의 사심이 무척이나 많이 들어간 예배였습니다. 만약 가인이 사심 없이 자신의 신령과 진정으로 참된 예배를 드렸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다면 첫 번째로 아벨을 살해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사를 거절하셨을 때 가인은 슬퍼하면서 자신이 그 예배가 잘못되었다고 고백하며 다시 예배를 드리겠다고, 다시 제사를 드리겠다고 아마 고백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나의 제사를 받으실 것이라고 믿고 선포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동생 아벨을 극도로 시기했고 그 불타는 시기심에 못 이겨서 결국 아벨을, 그 동생을 죽이고 만 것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인다는 것, 너무나도 끔찍한 사건 아닙니까? 정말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이 가인의 문제는 형제 간의 어떤 우애나 예배 형식, 종교 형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문제는 바로 잘못된 경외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땅에서부터 그 아벨의 피가 호소하게 된 것은 가인의 잘못된 경외심이 낳은 결과였습니다. 죄를 짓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신속하게 대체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경외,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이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 전혀 발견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물리적인 피조물이나 또 인간이 만들어낸 것으로 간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싸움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나를 경외하는 마음, 이 싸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만의 그 작은 세상보다 더 큰 세상이 존재하고 있다는 그 의식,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더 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이 더 좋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부터 출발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됨으로써 우리가 저절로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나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지극히 작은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곧 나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나의 인생을 이끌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피조물인 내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에 있어서 한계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려도 또 아무리 말씀을 많이 읽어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기준에는 조금도 이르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긍휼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사실을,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문제가 있습니다. 나에게 가장 큰 문제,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는 나라는 이 자신에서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절대로 내 힘으로는 이 잘못된 것을 바로 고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라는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이 사도 바울은 율법의 무력함과 육신의 연약함이라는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나는 몹시 연약해서 나 자신을 도울 수 없으며 율법도 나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 율법은 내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알려줄 수 있지만 나를 내 죄에서 구원할 힘은 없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행위에 근거한 도덕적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마음에 근거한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냐, 그 문제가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지금 앓고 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깨달은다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자가 필요하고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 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간혹 가다가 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계획했던 일이 잘 되지 않을 때가 있고 갑자기 원하지도 않았던 상황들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시선으로 모든 일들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미 꿰뚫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을 바라보지만 우리의 눈에서는 그 하나님의 선을 바라볼 수 없고 그냥 조그만 시선으로, 우리의 한정되어 있는 시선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나의 인생을 더 잘 알고 계시고 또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그 나의 인생을 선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에겐 쉬운 것 같지만 너무나 어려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까지도 우리에겐 너무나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그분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그 능력을 잘못 사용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사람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대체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선하신 분은 아니라고 결론을 짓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론과 함께 무엇을 하느냐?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에 서 있으면 편안하고 즐겁고 또 자연스럽고 쉽고 예측할 수 있는 것만 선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내가 안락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을 선한 삶으로 규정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에게 어려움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기쁨을 줄 때도 있고 슬픔을 줄 때도 있고 또 분노를 줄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시선으로 이 상황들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는지, 반대로 아니면 어려움을 당했다는 이유로 그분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믿음을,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들에게 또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통해 나도 모르게 불평을 쏟아내는 것은 수평적인 문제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은 수직적인 문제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점검하고 바라봐야 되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는다면 우린들, 우리는 절대로 사람들에게 실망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 삶이 지금 문제로 가득하고 내 몸이 아프더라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쁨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모든 상황을 감사함으로 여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지금 나의 삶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자꾸 계속해서 나 자신을 경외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내 감정이 또 내 마음이 어려워지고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외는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말씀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성전이지 않습니까? 그 성전들이 모이고 모여서 이 교회에서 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수많은 성전들이 모이다 보니까요, 교회에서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은 사람들을 훈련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경외심의 문제를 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외심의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은 이 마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무엇인가를 경외하기 마련입니다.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는 생각과 소원함과 목적, 그리고 선택까지 마음이 무엇을 경외하느냐에 따라 좌우됩니다. 내 마음이 수평적이고 물리적인 땅의 것에, 그런 것에 대한 경외심이 사로잡혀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과 그분의 사역과 또 하나님 나라, 또 위의 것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그 마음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나의 마음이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물리적인 것에 그것에 시선을, 시선이 가고 또 그것을 경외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계속해서 지치고 어렵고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이 하나님과 그분의 사역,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위의 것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교회를요, 단지 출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그런 은혜의 삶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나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면 나의 삶의 일정, 일정은 저절로 하나님의 사역에 맞춰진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런저런 계획을 짜고 또 많은 행사들과 또 많은 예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이런 모든 것들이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교회에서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내게 성에 차지 않을지라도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교회뿐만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사역에 임하는 마음으로 일과 결혼 생활, 또 자녀 양육, 가족과 친구들을 또 공동체를 섬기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눈의 렌즈를 통해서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줄 믿습니다. 나의 삶 전체를 그분의 목적을 위해 바치면서 내 것이 아닌 나의 삶 모든 것이 그분의 것으로 되돌려 드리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삶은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면요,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처한 상황도 그 대처하는 모든 자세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내 문제가 더 이상 문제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는 작은 문제로 여겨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의 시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어느 것을 바라보고 또 땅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은혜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우리의 문제가 모두 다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깨끗하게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인생길 가운데 늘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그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 위에 주님께서 놀라우신 복으로 채워주시고 갚아 주시옵소서. 또 그 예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는 귀한 역사가 반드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총회장님의 목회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교회의 재직과 주의 종들 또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종교개혁 성지순례, 우리 종교개혁 성지순례를 떠난 상황인데 그 종교개혁 성지순례 팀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